allfc.
디다 선수의 대결로 시작이 됩니다.
블루코너
우리 디다 선수는 정말 무에타이 전적 26전에 가까운 많은 경험을 가진 선수고요.
39전의 전적을 자랑하는, 넘어져도 절대 쓰러지지 않는다, 코리안
예.
우리 이선행 선수 정말 allFC의 막쳐의 간판이라고 할 수 있는
너구리, 국제체육관 영 프로모션의
그렇죠.
네, 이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선행.
1회 대회 일산 킨텍스에서 러시아 선수를 앞서 판정으로 제압을 했고요.
예, 또 복싱 전적도 굉장히 많은 선수이기도 하잖아요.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멀리 스페인에서 무에타이 전적 22전 21승 1패를 자랑하는
그렇습니다. 엘리트 복싱과 프로복싱을 모두 섭렵한 최고의 contender라고 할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디다 선수는 이 무에타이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무에타이가 주특기지만 무에타이의 기본 베이스가 또 복싱이기 때문에 이번에 막천으로 시합에 출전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정말 많은 팬분들이 경기장을 찾아주셨는데요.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이선행 선수 여유가 있습니다.
아, 초반부터 여유가 있어요. 남자 막철을 65kg급 이선행 선수와 디다 선수의 대결. 자, 오프닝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이선행 선수 페이크로 지금 주먹을 앞에서 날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먹을 끌어내려고 하는 거죠.
예, 이 선수는 또 라이트 스트레이트가 강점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디다 선수는 한 방 한 방을 강하게 지금 뽑고 있습니다.
아우, 지금 한번 붙어봤는데 떼어냈고요.
디다 선수 받아치려고 하는 눈빛이,
아우, 지금 서로 이 견제가 장난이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오픈 핑거는 한 방만 스쳐도 가기 때문에.
아, 붙었고요.
그렇죠.
바디 그리고 원투.
이선행 선수는 주먹을 좀 가볍게 날리지만 디다 선수는 한 방 한 방을 좀 뭔가 묵직하게 쓰러트릴 기회로 지금 날리고 있기 때문에 이선행 선수 조심해야 됩니다.
양 선수는 주먹만 사용하는 막천을로 경기를 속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붙었고요.
레프트훅이 얼굴 쪽에 들어가는데요.
예. 자, 그대로 스트레이트 훅 계속해서 시도해보고 있는 이선행 선수인데,
도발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선행 선수가, 디다 선수가 쉽게 들어가면은 빈틈이 많이 나오거든요, 사실.
예, 근데 여의치가 않아요, 아직까지는.
그렇죠. 뭔가 보고 있는 거죠, 디다 선수가.
야, 하나 붙었고요. 머리끼리의 맞교환.
디다 선수가 기다리면서도 계속 맞받아치기 때문에 이선행 선수가 좀 쉬운 경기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뭐 라이트 훅.
왼손 페이크를 주면서 돌아와서 이선행 선수가 공격을 해주면 좋은데요. 아니면 takedown이나 이런 부분으로 끌고 가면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아, 자, 지금 서로 간의 바디 공격.
허리를 잡고 takedown 그라운드로 가야죠. <laughs>
아, 지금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습니다.
예, 두 선수 모두 뭐 그라운드 가기 싫다는 거니까요.
예.
예,
확실히 두 선수 모두 주먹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 그라운드보다는 스탠딩으로 끝내고 싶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라운드로 가야지 이게 경기가 판이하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등을 바닥에 댄 상태에서는 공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라운드로 끌고 가야 되는데 이선행 선수.
자, 지금 붙었는데요. 우선 떼냈습니다. 다시 한번 원투.
어우, 레프트 훅 들어갔는데, 야, 디다 선수가 스웨로 피하면서 정확하게 라이트를 이선행 선수에게 좀 꽂아놓고 있습니다.
예. 아, 디다 선수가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고 나왔네요.
동체 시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도 레프트가 한 방 또 들어갔는데요.
예. 지금도 맞교환했어요.
예, 이선행 선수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히려 리치적인 부분에서는 디다 선수가 더 길어요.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도 원투 허용. 자, 다시 한번 훅.
아유,
오, 연속되는 공격.
두 선수 모두 턱이 대단합니다, 정말.
예.
주고받고 주고받고 했는데도 지금 흔들림이 없습니다.
자, 지금도 안면 허용.
우리 디다 선수 코가 좀 빨개졌습니다.
예. 그리고 이선행 선수는 약간 입술 쪽에 또 피가 맺혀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 붙었는데요.
두 선수 모두 뭐 그라운드는 생각을 안 하고
자, 중심 무너지지 않고 바디 체크.
화끈하게 주먹으로, 그렇죠.
아!
라이트, 라이트 두 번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라이트, 레프트.
이선행 레프트까지. 디다 선수도 지금 라이트에 걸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강 상태. 바디. 원투 공격. 그리고 훅 이어지는데요. 아, 지금
야, 우리 이선행 선수 대로 주고 말로 받고 있습니다. 지금
예.
잽이 정확합니다.
좀 디다 선수가 굉장히 예리하게 펀치를 날려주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선행 선수가 상대방이 무에타이 출신이라고 해서 약간 방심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방심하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자, 지금 클린치 상황이 됐는데
그라운드 끌고 가야죠. 전대회 일산에서 열린 킨텍스에서 열린 시합 때는 러시아 선수를 잘 요리를 했었거든요.
예.
그라운드 끌고 가기도 하고 스페인의 디다 선수, 스페인 선수들이 상당히 와일드합니다.
경기 중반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현재까지 펀치는 이선행 선수가 더 많이 허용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도 피했고요. 아, 지금은 훅까지 한번 날려봤는데
아유, 디다 선수 근데 데미지를 안 받는 것 같습니다.
예.
아우, 지금도 걸렸는데요.
자, 카운터 펀치 한번 나왔고요.
멀쩡해요. 데미지를 받아야지 이선행 선수가 또 힘이 날 건데
자, 지금 이선행 선수가 바디를 계속 공격하고 있는데
표정의 변화도 없고요.
예.
아우, 양훅
지금도 예.
치열합니다. 정말 양 선수.
지금도 레프트를 또 한 번 허용했고요.
자, 레프트로 거리를 잡고 있습니다. 디다. 바디.
바디가 정확히 들어갔는데 지금 양으로 맞받아치고 있는 우리 디다 선수. 무에타이 선수 출신 같지가 않습니다. 우리 프로복서를 상대로 지금 대등한 경기와,
예. 오히려 정면 승부를 하고 있는 디다 선수예요.
네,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복싱에서는 보리밥 쌀밥 보리밥 쌀밥 하면서 펀치에 강약을 조절하는데 이 오픈 핑거는 그렇게 안 되거든요.
예. 그렇죠.
살살 치다가 세게 맞아버리면 바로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의 잽이 없이 거의 모든 펀치가 훅이라는 얘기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강으로 볼 수가 있죠.
아, 다시 한번 붙었고요.
지금도 바디에 잔펀치를 날려주고 있는 우리 디다 선수 영리합니다.
예. 저렇게 이 스텝이 위주로 사용하는 선수들한테는 이 바디가 굉장히 유효하게 먹혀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디다 선수는 지금 스텝 자체, 스탠스 자체도 높고 뭔가 무에타이 스텝이고, 이선행 선수는 지금 복싱화를 신고 나왔잖아요.
예.
복싱 스텝인데 복싱 스텝을 더 살려줘야 되거든요, 사실.
지금도 턱 쪽에 펀치를 허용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단타로 치니까 디다 선수가 보고 정확히 피하고 받아치거든요.
예.
이선행 선수가 스텝을 살려서 들어갈 듯 말 듯 들어갈 듯 말 듯 하면서 펀치를 날려줘야 되는데
다시 한번 케이지 근처로 몰렸다가 벗어났고요.
우리 양 선수 정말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원투. 예. 이제 경기 3분 30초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 라이트가 턱에 꽂혔는데 이선행 선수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예. 원. 서로 레프트를 주고받았고요.
친대 또 친다고 하는 말이 있거든요. 공격을 했던 부분을 계속해서 공격해주면은, 그럼요, 매에는 장사가 없는데 양 선수 모두 지금 위험합니다.
사실 그게 제일 아프잖아요. 예. 지금도 카운터 펀치가 들어갔어요.
이선행 선수 정확히 좀 걸렸는데요.
예. 자, 턱 쪽에 지금 허용을 했는데, 다시 한번 레프트 라이트.
바디까지 훅! 야, 우리 디다 선수 대단합니다. 우리
바디 그리고 클린치.
더티 복싱을 하고 있는 우리 디다 선수 상대방 목을 잡아주면서 펀치를 날렸는데 지금 이선행 선수가 좀 집중을 해서 지금 잘 빠져나와줘야 되는데요.
예. 자, 이선행 선수를 응원하는 이 팬분들이 굉장히 또 많이 보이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우리 이선행 선수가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복싱의 또 특기가 어떻게 보면은 스텝이거든요. 스텝을 조금만 더 활용을 해주면은 이선행 선수가 원하는 그림을 갈 수가 있는데,
근데 이 주특기인 스텝을 잘 활용을 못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고요.
예, 지금 뭔가 체력적으로 힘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만큼 바디를 많이 허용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도 양 선수 지금 모두 끊임없이 지금 펀치를 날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도 카운터 펀치 지금은 피했습니다.
야, 정말 한 방 한 방이
틈을 노리고 있는 디다.
무게감이 정말 느껴집니다.
몰아치죠. 아, 이선행 선수 지쳤어요. 바디 제대로 들어갔는데.
이선행 선수가 케이지에 지금 등을 대면서 도발을 했거든요. 들어오라고.
예.
디다 선수가 지금 영리하게
지금 안면 공격.
그렇습니다. 디다 선수가 어떻게 보면은 한 마리의 또 하이에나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상대방을 째려보는 모습이 이선행 선수가 평소 같은 모습이 지금
아, 이번에 어퍼 한번 날려봤어요.
평소 같은 지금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우리 이선행 선수.
예. 자, 다시 경기 재개됐습니다. 이제 1분 18초 정도 경기 남겨놓고 있고요.
그렇죠. 잘 받아쳤는데 우리 이선행 선수가 조금 더 집중하고 페이크를 준 다음에 상대 펀치 나올 때 피하고 바로 받아쳐야 되는데 한 방 한 방을 다 강으로 치다 보니까 상대방이 알고 있습니다. 세게 칠 줄.
자, 레프트 맞교환.
그렇죠.
붙었죠. 바디. 그리고 이어서 콤비네이션.
아, 지금 앞손 페이크를 줘야 되는데요.
예.
이선행 선수 앞손 페이크를 한번 주고 공격을 해야 됩니다.
아, 지금 레프트 피했고요. 붙었어요. 아, 다시 원투.
아우! 정말 디다 선수 한 방 한 방이 얼마나 강력한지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예. 이선행 선수의 얼굴, 다시 한번 가격.
아우! 라이트가 턱에 정확히 꽂혔는데도 우리 이선행 선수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예. 이제 경기 30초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정말 10분 동안 주먹을 펀치를 날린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바디 맞교환.
집중해야 됩니다, 우리 이선행 선수.
다시 어깨 파고들죠.
그렇죠.
아, 이렇게.
집중해야죠. 날려야죠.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훅 교환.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그렇죠. 밀어붙여야 됩니다.
자.